그랬더니
채린이한테 지가 우리 집에서 얼마나 당하고 살았나 있는 대로 다 까발려준대. 이 소리를 해서 내가 웃기지 마라 찰떡궁합이다 그랬다.
뭘 까발려?
채린이 고지 안 들을 거랬어. 그리고 난 바보고 엄만 입 없냐? 너 정신병자 만들기 간단하니까 꿈 깨라.
<laughs>
무섭게 왜 그래?
너 당장 전화해.
아니야 엄마. 안 건드리는 게 좋아. 건드리지 말자고. 어?
해 빨리.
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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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얘 전화 따는데?
따?
네.
봤네. 엄마.
나 혈압 올라. 네가 해.
뭐라고?
해볼 테면 해보자. 말해.
해볼 테면 해보자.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뭐야?
이혼하고도 뻔질나게 내 아들 꼬여내 세세거린 주제, 딴 남자 생기고도 쭉 양다리 걸쳤던 주제, 아물면은 지금도 만나고 있으면서 그 집에서 그거 알면 너는 온전할 것 같아? 해, 왜 안 해?
그렇게 한꺼번에 하면 어떻게 옮겨?
새대가리야?
이혼하고 만나고 남자 생기고도 만나고 지금도 만나면서 누구한테 협박공갈이야? 너 죽고 싶어? 그거 네 시집에서 알면 넌 무사할 것 같냐? 어디서 공갈 협박이야? 어? 여보세요? 오은수 죽었니? 얘 끊었어.
어디까지 듣고 그는 거야?
몰라?
이런 여태 먹은 쌀이 아깝다.
I can't. You don't have his number. That's how sure I was. Rookie mistake. We're out of wine. Told you we should get another bottle. We can always get more. Not this late. There's a people on the street. Oh yeah, I saw something about that poster.
특전복죽 5개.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단호박죽 2개, 야채죽 3개, 합이 10개. 냉장고 넣어야지.
Fine, but Doritos on my ass. So shoot him already or I'm toast.
현수가 굶기냐?
조용히 좀 해라.
Good for us, I'm still dead.
오.
Collateral damage. Yeah, I'll show you who the sacrifice is gonna be. Looks like your brother's about to bust you on his PSP. Nah, he won't be back for another hour. They won't around.
이거!
Who's there with you? No one. Why?
난 몇 개 보다가 사이코들 범죄 너무 끔찍해 그만뒀어. 하치가 매력 있지 왜. 꿈자리 어지럽게 뭐 이런 걸 보냐? 안 무서워? 난 되게 무섭던데. 아, 보지마, 보지마!
아, 왜 이래?
야, 이런 거 네 인생에 도움 안 돼. 네가 무슨 범죄 심리학자거나 프로파일러라면 모르는데.
사이코 중에 제일 으뜸인 거 골라 너한테 그대로 해주려고 그래. 제일 잔인하고 제일 지능적이고 제일 고통스러운 걸로.
농담이 너무 세다. 힐링이라는 만화가 낫지 않을까? 아무 생각 없이 낄낄거릴 수 있는 거. 아니면 순정 만화. 눈물 콧물 짜면서 보다 보면 마음이 굉장히 착해지는데.